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안녕하세요. 이렇게 큰 극장은 또 굉장히 오래간만인데 이렇게 자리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다음 주 수요일 개봉인데 좋게 보셨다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증인에서 이희준 검사 역할을 맡은 배우 이규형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크로스!
크로스!
아유, 크로스 고맙습니다. 예. 개봉도 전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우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알파고 시대의 변호사는 10년 후 사라질 직업 702개 중에 하나예요. 무례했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위해서 큰 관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개봉하고 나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이 한국의 미래죠. 네. 저희가 인사드리려고 요 뒤에 좀 전에 들어와서 기다리는데 여러분들이 영화 끝나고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름이 끼쳤어요. 네, 왜냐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영화 촬영하면서 배우들과 또 감독님과 또 스태프들이 이 영화 시나리오가 담고 있는 정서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해 드리려고 조금 각별히 신경 쓴 영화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그 정서를 잘 받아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저희 영화는 작년에 여기 여러분들이 보신 영화 속의 주요 장면 그리고 세트를 부산에서 좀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포스터도 부산에서 촬영을 했고요. 그래서 부산과 여러분과는 조금 더 각별한 인연이 있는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개봉 전에 여러분과 이렇게 특별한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과 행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